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병원 감염내과 박완범입니다. 저는 요즘 가장 핫한 주제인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한 궁금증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오십 개 이상의 코로나십구 백신에 대한 임상시험이 진행 중입니다. 백신마다 원리가 조금씩 다른데 각국에서 접종이 시작되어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알엔에이 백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이자 백신과 모더나 백신이 대표적인 알엔에이 백신인데 두 백신 모두 살아있는 바이러스를 몸에 직접 주입하는 것은 아닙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표면에 있는 스파이크 단백질, 줄여서 S단백질을 통해 호흡기 세포와 결합하고 세포 내로 들어갑니다. 기존의 백신은 이러한 단백질을 정제해서 주사하는 방식인 반면 알엔에이 백신은 이러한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 정보를 알엔에이 형태로 우리 몸에 주입하는 것입니다. 알엔에이 백신 주사를 맞게 되면 이 유전 정보가 체내 세포에 들어가고 여러 과정을 거쳐 S단백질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생성된 S단백질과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서로 반응하여 우리 몸은 코로나십구에 대한 면역력을 갖게 됩니다. 그렇다면 알엔에이 백신이 백신 접종을 받는 사람의 유전 정보를 바꿀 수도 있나요? 사람의 유전 정보는 세포의 핵 안에 디엔에이 형태로 존재합니다. 알엔에이 백신에 의해 주입된 알엔에이는 세포 핵 밖에 세포질에서 작용합니다. 백신 알엔에이는 사람 디엔에이가 들어있는 핵 안으로 들어가지 않으며 S단백질을 생성한 후 우리 세포가 백신의 알엔에이를 제거시키기 때문에 백신의 알엔에이가 사람의 유전 정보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알엔에이는 매우 분해되기 쉬운 물질입니다. 알엔에이 백신을 온전하게 보관하려면 매우 낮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는 저장고와 운송수단이 필요합니다. 전국적으로 갖춰져야 국내 접종자에게 알엔에이 백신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습니다. 화이자와 모더나의 알엔에이 백신을 기준으로 코로나십구 백신은 삼, 사 주 간격으로 이 회 접종해야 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아형은 현재까지 여섯 개가 알려져 있는데 S단백질과 같은 표면 단백질이나 효소의 아미노산 일부에서 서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표면 단백질이나 효소 구조에 크게 영향을 미칠 정도의 차이는 아닙니다. 또한 모더나 백신의 경우 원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아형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 반응도 함께 유도한다는 것이 보고되었습니다. 따라서 현재까지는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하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아형 감염도 함께 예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아형 유전자를 분석했을 때 독감 바이러스 유전자만큼 돌연변이가 많지는 않다고 합니다. 따라서 현재까지의 경험으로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유전자 돌연변이가 계속 생기겠지만 독감 바이러스처럼 변종이 흔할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현재 추가 연구가 계속 진행 중이지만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하고 형성된 면역력이 얼마나 유지될 것인지는 아직 잘 알지 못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유사한 다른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 유지 기간은 대략 일, 이 년 정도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 유지 기간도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추후 밝혀질 면역력 유지 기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향후 토착화될 것인지 여부에 따라서 코로나십구 백신 추가 접종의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화이자와 모더나 알엔에이 백신 연구에서 예방접종의 효율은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즉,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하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될 확률이 이십분의 일로 감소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화이자와 모더나 알엔에이 백신 모두 다른 백신들과 비슷한 부작용을 유발합니다. 백신 접종 후 열감, 오한, 근육통, 관절통, 두통 등의 전신 반응이 있을 수 있고 주사 맞은 부위가 아프거나 붓거나 빨갛게 되는 등의 국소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압이 떨어지거나 숨이 차는 등의 과민 반응도 드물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 모두 백신 부작용은 주로 이 차 접종 후에 많이 발생했습니다. 장기적인 합병증은 아직 보고되지 않았지만 알엔에이 백신은 새롭게 시도되는 종류의 백신이기 때문에 장기 합병증 발생에 대해 추적 연구가 필요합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보다는 자연 감염으로 면역력을 얻는 것이 더 나은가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자연적으로 감염되는 경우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한 전신적인 면역 반응뿐만 아니라 호흡기 점막의 국소 면역 반응도 함께 유도할 수 있습니다. 반면 코로나십구 백신은 보통 근육 주사로 접종하기 때문에 호흡기 점막의 국소 면역 반응은 잘 유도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또는 자연 감염으로 획득한 면역력 사이에 유의한 차이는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 알엔에이 백신의 경우 체내에서 면역 반응이 더 잘 유도되도록 S단백질의 일부가 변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했을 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대한 중화항체가 일시적으로 더 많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모더나 알엔에이 백신을 이 차 접종한 후 삼 개월이 지났을 때 백신 접종자의 코로나십구 항체 수치가 자연 감염 후 회복기 혈청의 코로나십구 항체 수치보다 더 높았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감염되는 것보다 백신 접종 후 부작용 발생하는 것이 더 위험하지 않나요? 오십 세 미만이라도 당뇨, 비만, 만성 심폐질환, 면역 저하 질환 등이 동반되는 경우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이 중증으로 진행할 수도 있고 일부에서는 사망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코로나십구의 감염으로 인해 본인의 피해를 줄이고 노인 등 고위험군의 전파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또한 의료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젊은 성인들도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받더라도 마스크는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아도 코로나십구 감염을 완벽하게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마스크까지 착용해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비말 전파를 줄이면서 예방 효과를 더욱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한 경우 바이러스에 감염됐더라도 증상이 없거나 가볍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일상생활 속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바이러스가 계속 전파될 수 있으므로 바이러스 전파를 최대한 줄이려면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이 강의가 여러분의 백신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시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염내과 박완범이었습니다.